맛있어?
어, 맛있어. 그냥 먹어봐. 여기다. 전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.
나는 그거를 조금 넣고 설탕을 조금 넣고 액젓 두 방울. 한 방울, 한 방울 더. 됐어. 꾸어이짭. 맛있네요.
진짜 거기가 크리스피하게 딱딱 씹힌다. 괜찮다. 그 크리스피한 게 이빨에 딱 끼면서 맛있네.
간도 맛있는데요? 간 먹어요.
고기도 깔끔하고.
난 또 한 번 온다. 맛있어. 별미. 맛있다. 어우, 좋다. 되게 빠르다. 벌써 들어간 거야? 어.
아, 이거 먹고 싶어.
<laughs>
맛있구만. <laughs>
수고. 맛있어.
육포? 고급 육포 맛?
응. 그리고 갈비보다 순한 갈비?
어, 연하게.
맛있어.
맛있다.
응?
고구마 줄기.
고구마, 찌찌뽕. 진짜 고구마 줄기 맛 난다. 이 소스가 맛있네. 소스가 너무 맛있어. 한번 먹어볼까? 무슨 마늘하고 라임하고 고수랑 섞은 것 같은데. 아, 이거 신선해야 돼. 새우. 이수. 아, 맛있다. 맛있어. 괜찮지?
맛있다.
이봐, 고수. 150바트짜리 두리안을 먹겠습니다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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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길거리 먹방이야? Good?
맛있어.
거봐.
맛있네. 맛있어, 오빠.
맛있어요?
오빠 한 입 먹어봐. 아, 시원하게만 왔단데.
나에게 미지근한 미지근한 두리안을 준다면 엉덩이를 뻥 차버릴 거야.
뿅, 빵. 발라, 뼈.
아, 맛있어요.
맛있지?
역시. 두리안은 시원하게 해서 집에서 에어컨 틀고 먹는 것도 맛있지만 땀을 좀 흘리면서 길바닥에서 먹는 것도 또 나름 맛있어요.
응.
쫑쫑쫑쫑쫑.
맛있다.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?
맛있어.
잘 골랐다.
그치? 노란 게 맛있겠다. 두리안 클로즈업 한번 해주세요.
와, 콜콜콜콜콜. 와.
근데 난 시럽 좀 더 넣었으면 좋겠어.
그래. 이게 얼음이 녹으면서 더 점점 진해진다. 시럽을 왕창 타서 먹어야지 맛있는 거야.
맞아.
Thank you.
우유볼. 맛있겠다. 어. 네. 좋아라. 맛있다. 내가 볼 때 양파 단맛 같아.
S. 음. 음. 맛있다.
느끼하니 맛있지?
똑같긴 하다, 항상.
아니요. 야, 이거 퍼포먼스야.
퍼포먼스용이야?
와.
와. 네, 그게 가지고 아주 그냥 배를 차갑게 데워주시는 건가? 빵빵빵빵 터진다. 빵도 이렇게 들어있네. 이 나중에 적셔 먹는 건가 봐. 아니, 무슨 태국 사원 같아, 나와.
네. 가격?
347밧?
347바. 음, 괜찮아.
이런 거 여기서 자기네들 학생들 대여해주는 그런 건가 봐, 오빠.
어, 어떻게 이렇게 써?
응?
이렇게 어떻게 해?
귀엽지?
이거 이렇게 얹는 거야,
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?
봐야 되는데 이런 거 숨어서 하는 거 아니야?
그렇지, 기술이니까 숨어서 하겠지. 와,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하지? 신기하다. 애기 머리 같아. 크림인가? 맛있네.
맛있네.
민트가 좀 보이게 해줄까? 귀여운 아이가? 어머, 이거 무슨 그거 같아. 삥 꽂은 애기.
맛있다. 아, 이뻐요.
저요, 바디로션 샀어요. 시크릿.
바디로션 하고 뭐 샀어?
섞어봅니다.
기본 쳐주겠네요.
네. 그냥 딱 여기 기본 이거 들어갔다, 오빠. 박봉.
모닝.
이거든요.
맛있다. 팟타이를 지금 하고 있어.
근데 면이 되게 오빠 이거 사오고 싶어. 생면인가 봐. 맛집 가서 먹는 이유가 있네. 차이가 나? 이 정도 먹으니까 딱 좋긴 하다, 나. 재즈 들으러 갑니다. 재즈. 역시 밤이야. 방콕은.
밤콕이야?
방콕. 방콕이 아니라 밤콕입니다. 밤에 훨씬 예쁘고 활기차요.
There's a rainbow before me. Skies above can be stormy. Since this moment of bliss, it's heaven. When you find romance on your menu, what a difference a day made, and that difference is you.